이쯤 되면 진짜 사귀는 거 아냐? 드라마는 끝났지만 두 사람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tvN 미지의 서울 종영 이후 배우 박보영과 박진영을 둘러싼 현커, 그러니까 현실 커플 의혹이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드라마 미지의 서울은 얼굴만 같고 성격은 전혀 다른 쌍둥이 자매가 인생을 바꾸며 진짜 사랑과 성장의 의미를 찾아가는 이야기였죠. 박보영은 사랑스러운 캐릭터 유미지를, 박진영은 묵직하고 따뜻한 이호수를 연기했습니다. 이 둘은 극중 첫사랑으로 만나 서로의 인생을 치유하며 다시 사랑하게 되는 감정선 깊은 로맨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드라마가 끝난 뒤가 더 문제였습니다. 박보영과 박진영은 인터뷰 내내 서로를 칭찬하며 상대 덕분에 더 좋은 연기를 할 수 있었다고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고, 이후 공개된 비하인드 사진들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소속사 공식 콘텐츠에서 이마를 맞대거나 팔짱을 낀 모습, 눈빛을 교환하는 장면은 이거는 진짜 아니냐? 이 정도면 사귀는 거 맞지? 팬들의 과몰입 경보를 울렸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드라마보다 커플 사진이 더 설렌다. 네컷 사진은 거의 커플 인증샷급 같은 반응이 쏟아졌고, 두 사람의 인스타그램 계정과 팬이벤트 영상까지 일거수일투족이 분석 대상이 됐습니다. 박보영 특유의 수줍은 미소와 박진영의 다정한 시선 처리는 팬들 사이에서 현실 연애 모먼트로 평가되며 이 조합 실화면 응원한다는 응원까지 등장했죠. 그런데 이쯤에서 중요한 건 두 사람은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것. 소속사도 본인들도 열애설에 대해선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있고요. 좋은 동료, 좋은 파트너 라는 선에서만 언급된 상태입니다. 드라마가 끝났는데 현실에서 더 달달한 여운을 남긴 커플. 박보영과 박진영이 진짜 커플인지 아닌지는 시간이 말해줄 문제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두 사람의 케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 드라마보다 더 로맨틱한 이 현커 논란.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두 사람의 케미만큼 달콤한 힘이 됩니다.